오늘은 우리가 이사야 백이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께 연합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된 인생들이 되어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회복되어 우리의 어그러지고 오염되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점차 점차 회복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점 온전하게 회복이 되어가는 모습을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부인되어져 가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어 <clears throat> 나의 길과 나의 생각에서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이 바로 구원이죠. 그런데 사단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보단 나의 생각과 나의 길과 나의 뜻대로 살아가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어제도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다 그러셨어요. 그것이 범죄한 인간의 모습이거든요. 사람이 범죄하기 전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런데 범죄하고 나서는 하나님과 생각이 달라졌고 길이 달라졌고 뜻이 달라져 버렸어요. 사단이 우리를 유혹해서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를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는 유혹에 우리가 넘어가서, 아담과 하와가 넘어가서 범죄함으로 모든 인류는 다 하나님처럼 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기준이 되고 자기가 기분이 좋으면 좋고 기분이 나쁘면 나쁜 모든 선악 기준이 자신이 되어버린 그런 어리석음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왕들의 전쟁터예요. 모두가 다 왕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더 위에 올라서느냐, 누가 누구의 위에 군림하느냐, 그걸 위해 피 터지게 싸우고 사람들은 이 세상을 충성 없는 전쟁터라고 말을 하고 그러면서 서로 점령하기 위해 우위를 잡기 위해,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저렇게 싸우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런 모습에서부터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인지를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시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내가 누군지를 분명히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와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지를 분명히 알게 되는 질서가 정연하게 정돈되는 그것을 샬롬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작은 일에도, 오늘도 비가 조금 오니까 어, 더 비가 오면 안 될 텐데 하는데 걱정이 들어요. 며칠 전만 해도 비가 안 와서 걱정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자그마한 변화에도 우리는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조금만 추워져도 어떻게 감당이 안 되고, 조금만 더워져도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 지금 뭐 스페인, 뭐 유럽 쪽은 이상 기온 때문에 출입하지 말라 그럴 정도로 이렇게 뭐 뉴스에도 나오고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프랑스도 그렇고 조금만 더워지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겨울에 한 삼십 도, 사십 도 막 내려가 보세요. 조금만 추워지면 우린 건질 수가 없어요, 사람은. 그렇게 유한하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 뭐 원숭이 두창, 이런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바이러스 하나에 우리는 우리의 몸을 지킬 수도 없고 우리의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유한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걸 깨달아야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설 수가 있어요. 대자연 앞에 겸손해진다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지만 대자연이 아니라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겸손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웠다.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고 의를 행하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신다 그랬잖아요. 미가서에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냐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세우며 의를 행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신다 그러시면서 이 절에 안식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이와 같은 것을 굳게 잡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킨다는 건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가장 대표적인 표징이었어요. 거룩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가장 큰 표징. 그래서 안식일과 안식년과 희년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걸 확인시키시고 하나님 안에 참된 안식이 있음을 확인시키시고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세상의 노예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죠. 왜요? 아니, 안식일 날 놀러 가야죠. 이제는 또 오 일제도 아니고 주 사 일제를 한다고 또 매스컴에서 여기저기서 또 난리더라고요. 이제는 일주일에 사 일만 일할 거래요. 점점점 노는 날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사람들은 산으로 들로 놀러 다니기 바쁘겠죠. 그러면 뭐 하겠어요? 주일 지키는 건 이제 뭐, 뭐 가뭄에 콩나듯 탈지도 몰라요. 그런 시대가 점점 더해오고 있어요.
그것을 자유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으며 손을 금하여 악을 행하지 않는 자들, 그와 같이, 그와 같은 것을 굳게 잡는 자들은 복이 있다. 그걸 왜 굳게 잡겠어요? 그것을 좋아하니까 굳게 잡는 거예요. 그걸 좋아하지 않으면 굳게 잡고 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그런 것과 마찬가지인데 마치 세상을 살다 보면 일반인들은 법을 지키며 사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준법 정신을 가지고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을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근데 법을 어기는 것이 익숙한 사람들은 법을 지키는 걸 어려워해요. 예, 운전을 하면서 난폭운전이 습관이 되어서 난폭운전이 일상이 된 사람들은 신호 지키고 속도 지키는 걸 정말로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게 일상이에요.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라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어려워하지 않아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지고 나면, 새롭게 되고 나면 가능한 일이에요. 거듭난다고 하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굳어버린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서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고 규례를 지켜 행할 수 있게 하시겠다. 그게 바로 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삼 절 말씀에 뭐라 그러세요? 여호와께 연합한, 그렇게 말씀하시고 육 절에도 여호와와 연합하여, 이 표현을 두 번이나 반복하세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악을 금하고 이와 같은 것을 굳게 잡은 자는 복이 있다 그랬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여호와와 연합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호와와 연합하기 전에는 불가능해요. 그리고 그 여호와와 연합하는 데 있어서 누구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 인종과 성별과 나이를 물, 불문하시고 누구든지 하나님께 오는 자는, 그래서 삼 절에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그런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도 보면 고자는 하나님의 은혜의 총회에 참여할 수 없다 그러셨는데 주님께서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뭐라 그래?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그 육체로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담을 허물어 둘로 하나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차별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차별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은 좋아요. 그런데 이름은 좋은데 거기에 이상한 것까지 차별하지 말라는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우리가 그걸 반대하는 거예요. 그건 오히려 차별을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차별하는 거예요. 동성애를 합법화해라. 일반적인, 일반적인 윤리와 일반적인 성을 가진 사람들을 차별하는 거예요. 동성애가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차별이래요. 도둑질하는 사람 보고 도둑질하는 걸 잘못했다고 말하면 그게 차별이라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동성애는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불법입니다. 그게 잘못됐다고 말하면 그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런데 이 세상은 점점점 그렇게 의를 행하질 않아요. 불법이 가득해져 가고 정의와 공의가 올바로 세워지질 않고 인권, 인권 좋은 겁니다. 근데 아무 때나 인권 갖다 붙여서 잘못된 걸 갖다 그렇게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자는 말하기를 우리가 뭐 하나님의 회에서 쫓겨났으며 우리는 마른 나무라 그런 말 하지 말아라. 어떤 아들, 딸보다도 귀한 기념물과 영원한 이름을 주어서 너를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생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호와와 연합된 자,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게 되며 그리고 여호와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키며 손을 금하여 악을 행하지 않는 자들이 될 것이라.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거듭나게 될 것이라. 그러기 전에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사람이 거듭나서 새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전 삶에서 더 완전한 삶, 회복된 삶으로 변화되는 삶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건 구원받았다는 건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건 뭐라 그랬어요? 사람은 새 사람이 되지 않아요. 사람은 그대로입니다. 나이도 그대로고 생김새도 그대로고 그 사람이 먹던 식생활도 그대로였어요. 그런데 사람이 변했다는 말은 뭐예요? 그 사람의 속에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생각이 변하는 거예요. 가치관이 변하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변하는 거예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변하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변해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전에는 내가 기준이 되어서 모든 게 내 선악의 기준이 나여서 내가 좋으면 선하고 내가 싫으면 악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좋으면 선하고 하나님이 싫으면 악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이 이렇게 악해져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의 기준이 하나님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변해져 가는 거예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두고 너희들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느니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담겨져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원하게 되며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나도 바라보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해요? 그게 바로 구원받은 확신, 외적 표징이에요. 외적 표징.
그러니까 그거 내가 전에는 내 원하는 길로 가다가 이제는 주님께서 베드로에게도 그랬잖아요. 남이 너에게 띠띠우고 네 원하지 않는 길로 끌고 갈 것이다. 그런 것처럼 주님이 원하는 길로 걸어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 전에는 그렇게 사는 게 따분하고 귀찮았고 그렇게 사는 게 싫었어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니까 그렇게 사는 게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 어, 원래 이렇게 살아. 어, 여기에서 너무나 즐겁고 재밌어. 그러니까 평생을 이 노름을 하고 뭐 다른 세상적인 일을 하던 거기에 즐거움을 찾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완전히 변화되고 나면 그거 하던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야, 넌 요즘 무슨 재미로 사냐? 어, 나 교회 다니는 재미로 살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다른 세계니까. 그런 즐거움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성도에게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걷어가시는 분이 아니라 더 좋은 거 주시는 분이에요. 구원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 성산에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뻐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니라. 아멘. 이런 놀라운 회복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라. 전에는 어땠는데요? 안식일을 더럽히며 손으로 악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서 그걸 굳게 잡는 자들이 되어서 복 있는 자가 아니라 저주를 받은 자로 살면서 하나님의 안식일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도둑의 굴혈을 만들었던 인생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걸 구해요. 하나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어요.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길을 걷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거룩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보다 더 세상처럼 살고 세상 사람보다 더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 사람보다 더 세상의 것을 가지려고 하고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고 있으니 그런 기도를 수십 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악하고 더, 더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어떻게 돼요? 더 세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데 주의 영이 임하면 그게 변하는 거예요. 주의 영이 임하면 그게 변, 그게 바뀌는 거예요. 그게 바뀌면 새로운 게 보인다는 거예요. 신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도둑의 굴혈했던 마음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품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에는 그렇지 않았었는데 그게 기뻐지는 거예요. 그게 좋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된 자들이 누리는 기쁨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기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세상의 기쁨을 이기지 못해요. 세상보다 더 좋은 기쁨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는 거지. 세상이 더 좋은데 나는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세상은 더 좋은데 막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고행하면서 나를 쳐서 막 괴롭게 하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자꾸 신앙생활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아니요. 세상보다 더 좋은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주님께 연합되어진 자들, 그들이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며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며 기뻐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교제하는 걸 기뻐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기뻐하지 않죠. 요즘 보니까 뭐 보복 여행이네 그러면서 뭐 비행기가 동이 나고 뭐 부산은 바닷가가 보이는 호텔이 백만 원이 넘는데요, 하루에. 그런데도 자리가 없대요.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이 정말 주님께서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 아, 그냥 사랑하게 되어버리면 그게 저정, 저절로 돼요. 그냥 하라고 노력하려고 하면 죽으라고 힘든 건데 사랑하게 되어버리면 저절로 돼요. 오토매틱으로. 하나님과 연합되어버리면 하나님의 방향으로 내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가 하나도 없고 죄를 일도 짓지 않느냐? 아니요. 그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면서도 우리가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방향성은 그쪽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완전히. 그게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나도 기뻐하며 안식일을 지키며 손에 악을 금하는 삶을 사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 그, 그렇게 그것을 굳게 잡고 사는 사람, 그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다른 게 복이 아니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 사는 게 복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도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삶이 아니었죠. 그래서 주님께서 도둑의 굴혈이 되었다 그러셨었는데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 주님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누워있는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고 족한 줄 모르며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자들이라. 그 속이 무저갱이라, 밑빠진 독이라. 아무리 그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탐욕으로 가득한 자들이 되어 있는 이스라엘의 목자들, 종교 지도자들, 짓지 못하는 벙어리들, 꿈꾸는 자들, 누워있는 자들, 잠자는 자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빼앗아 자기들이 다 들이켜버리는 그런 자들, 거기에서 깨어나서 뭐라고요? 돌이켜라. 거기서 깨어나서 돌이켜라. 그리고 주님 앞에 다시 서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세상에서 미움을 당할 수도 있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서 눈총을 받을 수도 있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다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그 모든 걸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그 모든 것을 이기고도 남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것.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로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